9년 만에 이루어진 우리나라 정상의 체코 방문에서 양국은 원전 동맹 수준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러북 군사협력 대응과 우크라이나 재건 등 외교·안보 분야에서도 공조를 약속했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체코 방문에서 내년 최종 계약을 앞둔 두코바니 신규 원전 사업을 강조했습니다. 팀 체코리아를 만들어 원전 르네상스를 이뤄나가자는 말과 함께 앞으로 100년을 내다보는 원전 동맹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번 방문을 계기로 양국은 제조업 중심의 경제 협력을 넘어 첨단 기술과 교통, 인프라 등 고부가가치 분야에서의 광범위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원전을 비롯해 배터리와 고속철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체결한 협력 문서가 56건에 이릅니다. 양국은 외교·안보 분야에서의 협력도 약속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의 군사 협력이 국제 평화, 안보에 중대한 위협이라는 것에 공감하고 단호하고 일관된 메시지를 보내면서 안보리 대북 제재가 철저하게 이행되도록 긴밀히 공조하기로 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정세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고 재건 지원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기업들이 정보 공유와 공동 개발 등 구체적인 협력을 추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양국은 비핵, 자유, 번영의 평화통일 한반도를 위한 구상과 노력에 대한 평가도 다시 확인했습니다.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